최도사입니다. 어, 오늘은 감자탕을 먹으러 왔는데요. 감자탕에 식사를 하러 왔는데 또 감자탕에 소주를 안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. 식사하러 왔다가 소주 한 잔 먹게 된 사연입니다. 예, 한 일 년 전부터 이 식당을 오게 됐는데요. 어, 이 식당을 계속 오게 되는 이유는 일단 어머니의 손맛이 너무 좋고, 어, 그리고 요즘에 보기 힘든 계속 그 어머니들이 그 퍼주려고 하는 그 인심, 정, 그런 것 때문에 계속 이제 끌리게 되더라고요. 정도 정이지만 역시 이 감자탕의 맛도 너무 좋습니다.
석박지야, 석박지. 어우, 이, 이 막.
아니야, 라면 하나.
무슨 무슨 저
그 옛날에 왜 저쪽에 그 연예인들 막 자주 가는데 연예인들 막 시상식하고 그쪽이
아,
해운대?
마린시티 쪽.
예. 그 벡스코 쪽에.
벡스코 벡스코 그쪽에 옛날에 왜 미녀처럼
누리마루, 누리마루.
그죠. 그죠. 그쪽은
일이 있어갖고. 아, 좋네.
이거 진짜 나옵니까 이거? 오글거려가지고.
예, 저거 저 부들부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서 어떻게 이거 파, 파 해야지 이러면서 진짜 근데 그 그런 안 써가지고 그거를
그 해서 부산 진또배기 살아있는. 아, 훌륭하다, 훌륭해.
잘 먹지 못해가지고.
뭐 저 술을 많이.
예, 소주는 잘 많이 못 먹습니다. 한 병 반?
나도 못 먹어. 나도 두 병?
두 병 먹으면 망까지 돼가지고
두 병 먹으면 많이 먹는
한 병 나와도 두 병까지 못 먹고.
전 진짜 여섯 잔, 여덟 잔. 친구고 부산.
예, 부산인데.
다리가 왜 안 좋은데?
저랑 그 같이 운동했던 최고 최고 있던 애인데 다리가 아파가지고.
역시 아까 금방 나온 거를 못 찍었어.
뜨끈한 국물에 포들포들한 고기가 땡기신다면 이 집 감자탕 추천합니다. 최도사의 노량티비는 항상 자영업자들을 응원합니다. 최도사의 리뷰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컷!